갔어요.
음, 음,
그 광안대교 이렇게 보이는 거기 바다를 한 바퀴를 이렇게 슬쩍 돌고 들어갔는데
음, 음,
그 생각도 나고 좀 뭔가 여유를 찾는 거를 뭔가 생각하면서 나를 지금 있게 한 그런 것들도 생각하게 되고, 네, 뭔가
잠심의 여유도.
어,
행복을, 이런 게 행복이구나 이런 것도 생각이 들면서, 예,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며 불렀어요 오늘 좀.
음,
하여튼 너무 너무 고생 많으셨고 너무 잘하셨어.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아유.
항상
야, 1박 2일 끝났다.
볼 때마다 이렇게 무대가 점점 점점 더 좋아지는 것도 느끼겠고
네.
옆에서 계속 그래.
아, 진짜요?
계속 성장한다고.
팬들도 점점
아,
어.
점점 생기고 어저께도 팬 가입하겠다고 그런 분들
아, 유튜브에
아,
굉장히 많이
댓글이 오늘
아,
댓글로
노래교실 하신 분인데, 참석하신 분인데, 자주 와달라고 댓글들이 막 붙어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아, 그래요? 아이고.
밤에 막 댓글에 답장해주고 막 그랬거든.
어머, 감사합니다.
좋더라. 좋더라.
너튜브 홍보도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아, 더 좋죠.
그나저나 도윤이 보러 가야지.
빨리 가셔야죠.
네, 가야죠.
음.
아니, 거기가 유명한 카페라고.
어우, 커피 맛있어요.
그 막내 아들 촬영지.
네. 아,
재벌집 막내 아들
재벌 막내 아들
네네네네.
촬영
촬영지였대요.
예, 그래서 거기에서 살려면 거기가 한 잔씩 한 잔씩 드립으로
한 잔씩
맞아,
내리는, 예.
드림.
드립으로.
맞아요.
어.
그래가지고 줄 서서 하는 곳이라서,
어.
커피 맛이 깔끔하고.
예, 거기 가서, 예, 가서 다.
아, 나 사인 하나 받아야 되는데. 응. 뭐, 응,
부산을 워낙 좋아했어가지고, 부산에 어디다가 할까요?
이거 뭐예요? 간식.
여기다가 할까요?
응, 응, 어디든 다 좋아. 무릎 꿇고 사인해 주는 거야, 지금? 어쩔 거야. 임성환 선생님이 팬하겠대잖아.
아유, 너무 이뻐해 주세요.
어우, 너무 감사해.
근데 임성환 선생님 진짜 대단하다.
와, 원포인트 레슨도 딱딱 하고.
요점 딱딱 잡아서 가르치는 것도 탁월하시고.
네.
근데 가르쳐서 안 되시는 분들도 계셨잖아. <laughs>
1박 2일 너무 고생했어요. 우리 토요일 날 만나요.
고생하셨습니다. 또 뵐게요.
아유, 조심히 올라가세요.
네, 조심해서 올라가세요.
네. 먼저 그러면 올라가겠습니다.
가세요.
네.
네.
토요일에 뵙겠습니다.
운전 조심하세요, 매니저님. 네.
또 만나요.
수고하셨어요. 네. 오빠 잘 가. <laughs> 또 열어.
짠!
<laughs>
<laughs> 갈게요.
요래됐습니다.
네.
오래됐습니다.
너무 더워요.
너무 멋졌어.
더위 조심하세요. 네, 더위
푹 쉬고.
이틀 동안 정말 고생하셨어.
물 많이 마시고요.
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진짜 잘 가.
감사합니다.
<laughs>
덕분에 행복했어요.
아, 고마워요.
저도요.
우리가 행복했어요.